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아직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침 묵상 11월 27일입니다. 오늘부터 리바이벌 본문 고린도 후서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읽을 본문은 고린도 후서 1장에서 3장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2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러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고린도후서는 우리가 어제까지 읽었던 고린도 전서에 이어지는 편지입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내용을 보다 보면 중간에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내용이 반복되는 표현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사이에 무엇인가 중간적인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눈물로 쓴 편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3절 4절에 이렇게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편지를 쓴 것은 내가 거기에 갔을 때 나를 기쁘게 해야 할 바로 그 사람들에게서 내가 마음 아픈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기쁨이 여러분 모두의 기쁨임을 여러분 모두를 두고 난 확신하였습니다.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4절에서 이야기하는 그 편지라고 하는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하는 그 편지는 고린도 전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전서 이후에 또 다른 편지가 있었다라고 추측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에 이 눈물로 쓴 편지라고 이야기하는 바울이 썼던 편지, 마음 아프게 썼던 편지, 그것에 대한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책 가운데 고린도 중서 그런 책은 없지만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사이에 또 하나의 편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고린도후서에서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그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그 전에 알지 못했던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지 않은 고린도전서와 후서 사이에 있었던 중요한 일이 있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눈물로 쓴 편지라고 이야기하는 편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내용은 그 중간에 바울이 고린도를 한번 방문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어느 시기였는지 나와 있지 않지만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 때문에 고린도 교회를 한번 방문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고린도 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울이 원했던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더 야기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눈물로 쓴 편지라고 하는 것을 써서 보내게 됩니다. 그 내용은 굉장히 마음 아픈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질책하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아버지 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바울이 그 이후에 그 편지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그들이 회복되었는지 그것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고린도 후서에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읽게 될 고린도 후서 내용 가운데 그 눈물로 쓴 편지라고 하는 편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한번 방문했었던 이야기, 이 두 가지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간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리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상황이 어땠을까? 그런 것들을 유추하는 마음으로 상상하면서 고린도후서를 읽으시면 더 입체감 있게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읽었던 본문 2장 14절에서 16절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존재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로마 시대에 장군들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 개선하게 될 때 그때는 큰 행렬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고린도후서에 있는 이 이야기는 그런 장면을 떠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 승리의 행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를 언제나 참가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가 우리를 통해서 풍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다르게 다가오게 됩니다. 16절에 그것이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멸망을 당한 사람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가운데 중립적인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으면 그들은 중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다르게 다가오게 됩니다. 16절에 있는 것처럼 두 종류의 사람들에게 다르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함성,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게 될 때 그 함성의 소리는 두 가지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멸망을 당한 사람들에게는 죽음의 소리가 되는 것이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개선행렬, 장군의 개선행렬에 향을 피우거나 또는 제사를 지내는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런 향을 피우게 됩니다. 그 냄새는 승리한 장군에게는, 승리한 군인들에게는 생명의 기쁨의 향기가 되지만, 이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포로들에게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죽음의 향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회개하고 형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구원을 얻게 됐습니다. 하지만 같은 내용이었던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베드로나 스데반이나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그들의 소리가 전혀 다르게 들려집니다. 그 두 사람은 다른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도 스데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선포하고 있었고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듣는 사람에 의해서, 보는 사람에 의해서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가운데 중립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길 수밖에 없고, 그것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생명을 얻게 되는 구원의 향기가 되는 것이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죽음의 냄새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그 향기를 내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런 향기를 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세상 가운데 두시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어느 곳에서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풍기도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도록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우리 주변 가운데 풍기게 되어지기를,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이, 주님의 일들이 펼쳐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존재는 중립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떤 이들에게는 견딜 수 없는, 참을 수 없는 것으로 다가와서 박해를 주기도 하고 비난을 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 것 당하는 것 당연한 것이다 생각하고 견디어낼 수 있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고 있는 사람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사람들임을 기억합니다. 우리에게서 그런 향기가 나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서 그런 생명의 향기가 이 땅 가운데 퍼지게 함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날마다 주님으로 말미암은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이 펼쳐질 수 있도록, 구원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지고 있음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일본인 중심 분립개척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혼 구원의 열정을 우리 교회가 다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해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들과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향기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